팔 번 문제입니다. 팔 번 문제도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육이에요. 엑스 마이너스 와이가 육이고요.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이 얼마라고 돼 있어요? 십 이렇게 돼요. 이때 우리한테 물어본 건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와이세제곱 이걸 물어봤다. 이게 뭐냐 이거. 뭐냐 이겁니다. 네. 그러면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와이세제곱 우리 곱셈 공식의 변형 알 수 있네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와이세제곱은 어떻게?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문제도 줬는데 엑스와이를 안 줬어요. 그럼 엑스와이는 어떻게 하는 얘기? 여기서 찾으라는 얘기죠. 찾아봅시다. 여기서 찾아, 찾아달라는 얘기. 여기서 찾아달라는 얘기. 찾아봅시다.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와이랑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을 줬으니까 아, 엑스 마이너스 와이의 제곱은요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는 건 결국에는 곱셈 공식을 가지고 이항하는 거니까. 그죠? 이항해보면 이항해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엑스와이는요? 이엑스와이는요? 어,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와이 전체 제곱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위에 있는 값들만 찾아주면 되겠죠. 위에 있는 값들. 여기, 여기 있잖아요. 아, 얘가 어떻게 된다고? 십 마이너스, 얘 제곱은 얼마야? 삼십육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이십육. 오케이. 따라서 엑스와이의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십삼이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죠. 그럼 찾은 대로 그대로 이제 우린 대입만 해주면 되네요. 갑시다. 엑스 마이너스 와이는 얼마? 육. 육의 세제곱은 얼마? 이백십육인가요? 예, 이 정도 계산, 글쎄요. 한번 계산해 보시고요. 그다음 플러스 삼 곱하기 엑스와이는 얼마였어요? 마이너스 십삼이라 했어요. 마이너스 십삼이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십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얼마? 육이라 그랬어요. 육. 그럼 이거는 뭐 삼십육 이렇게 되면은 계산 어떻게 해요? 이백십육 마이너스 되겠네요. 마이너스. 어, 선생님이 계산을 안 해놨으니까 계산 한번 해볼까요? 얘는 마이너스 삼십, 삼십구에다가 육을 곱했어요. 그러면 오십사고요. 뭐라고? 아, 이백삼십사 이렇게 돼요. 마이너스 이백삼십사. 선생님 스타일 알죠? 예, 계산 잘 못하는 거. 예, 요렇게 되니까 답은 마이너스 십팔 이렇게 될 거잖아요. 마이너스 십팔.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 일 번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